네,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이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 네, 점심시간이네요. 어, 제가 뭐 딱로 이렇게 어떤 말씀을 드리지 않지만 지금 모든 매매에 있어서 적용이 된다, 매수만 된다라고 하면 거의 다, 어, 지금 성공하고 있습니다. 따로 이렇게 자랑은 하지 않지만, 어, 지금 매수의 가격만 준다라고 하면 거의 다 지금 수익으로, 어, 이렇게 좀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영상들 하나하나 좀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두 개, 음, 알림은 없었지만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이제 도지코인과 그 다음에 이전에 말씀드렸던, 어, 추천 코인에 대해서 한번, 그 다음에 라인 추천 코인 또는, 어, 말씀드렸던 라인에 대해서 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폴카닷이라는 코인을 어제, 어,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제 이제 추천을 드렸을 때에 말씀을 드린 내용이, 자, 이 위치 위쪽 상단에 대한 부분, 이 하단에 대해서는 어제 이제 제가 확인을 했었기 때문에 위쪽 상단에 대해서 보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예, 드렸죠. 자, 보겠습니다. 이제 주말에 봐야 할 코인 해서 이제 추천드렸었는데, 음, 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 자, 보겠습니다. 눌림목, 눌림목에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린 상황이었는데 어제는 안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어제가 새벽이죠. 예, 새벽에는 내려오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왔는데, 예, 좀 전에 이렇게 하나, 둘, 셋 계속 계속 자리를 주고, 예, 슈팅이 바로 한번, 예, 나왔습니다. 뭐 강한 슈팅은 아니었지만, 예, 아주 정확한, 예, 위치에 대한 이렇게, 어, 자리를 줬고요. 자, 좀 전에 한 시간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게 되면 최고점 매수가 돼서 최좋은 자리, 아주 좋은 자리에 손절을 칠 수 있다라고, 예, 말씀을, 예, 드린 영상이 바로 좀 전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어, 여기를 따라가게 되는 모양이 나올 수 있다. 캔들 위쪽 상단을 잡는, 예, 여기 고점 매수가 될 수 있고 또 여기에서 손절을 칠 수 있다. 반대로 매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위치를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 눌림목에 대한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그 가격이 바로, 예, 이 위치죠. 여기 보시, 보시면, 그리고 위쪽을 벗어나면 어디 다음 자리를 봐야 된다라고 하고 이렇게 설정을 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기회와 그 전략만 안다라고 하면 거의 지금 백 퍼센트의 승률을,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손절이 나올 수 있지만 손절이 나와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게 뭐다? 예, 그 위치는 기준이 되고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 시 거의 다 성공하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어, 이렇게 뭐 회원 모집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거짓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제 영상을 다 살펴보시면 네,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시간에 이제 도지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지코인에 대해서 어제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이죠. 자, 상승이 나오되 이 파랑색 라인을 돌파해야지만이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 저항이 생기게 되면 이렇게 조금 눌려도, 눌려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모습을 보시면 밑꼬리가 생기면서 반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밀렸다가 음봉이 길었겠지만 밑꼬리가 달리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지금 흐름에 대해서 아주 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지금 흐름에 있어서는 어떻게, 네, 이렇게 한번 쉬었다가 바로 안착을 해주면 더 좋은 예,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에 대한 흐름은 아주 정상적이고, 그리고 이 양봉에 대해서도 지금 저항이 있지만 이 양봉의 저항이라기보다도 이 앞전의 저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강한 지지에 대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밀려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려도 좋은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어, 지금은 이렇게 밀리지 않고 밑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만들고 있기 때문에 더 좋다. 예, 너무 좋다, 이렇게 그냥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흐름상으로 좋고, 이렇게 이탈이 되면 이때는 안 좋은 거예요. 이때는. 그러니까 어, 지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거다, 뭐 올라간 것만 좋은 거다, 이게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자, 여기 하락할 때도 말씀드린 게 뭐였죠? 하락을 해도 좋다라 그랬어요. 괜찮다. 지지만 하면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준에 벗어나느냐, 하락을 했을 때가 안 좋은 게 아니라 하락을 하더라도 그 기준에 벗어나는지 안 벗어나는지 이게 중요한 것이지, 하락을 해서 안 좋다, 상승하고 좋다, 이게 아니에요. 상승도 이렇게 너무 과하게 과하게 올라가면 안 좋아요. 과하게 올라가면 눌림이 아니라 하락이 나올 어, 확률이 있기 때문에 과하게 올라가는 것도 좋지 않고, 또 하락도 너무 빠지는 것도 좋지 않아요. 뭐든지 적당한 선에서 하락과 상승이 나와야 된다. 근데 지금은 네, 적절하고 그리고 흐름 정확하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